갤탭 에스 나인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완벽한 아이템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 갤럭시탭 S9 FE 플러스와 에스 텐 플러스에 최적화된 이 케이스는 블루투스 키보드와 S펜 수납 기능이 결합되어 있어 사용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 dot i o.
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고급스러움과 산뜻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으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사용자들은 연결이 잘 돼요. 가성비가 좋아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이 편리해요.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이 제품이 일상에서 얼마나 유용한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. 자석 잠금 방식과 높이 조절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케이스는 당신의 갤탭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